자, read more 4과 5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같이요. 첫 번째, imagine, 상상해봐. You are in a traffic. 너 지금 in a traffic. 교통체증에 걸렸어. And you have to make a turn. 너는 왼쪽으로 도는 좌회전을 해야 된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while 더하기 문장이지요. while you are turning. 네가 turning 당연히 left 생략됐죠. 왼쪽으로 동하는 동안, you try to, 시도해봐라. try 더하게 ing는 아, 시험 삼아 해보다니까 try to로 가야 돼요. try to, 너는 시도합니다. 모를려. multiply, 곱하려고요. 17이랑 24를 in your head, 암산으로. 암산으로, 머리로, 자, 암산으로 하려고 try to 애쓰고 있다. You can either A. 빠르게 abandon, 포기하거나, 모를려 수학 문제를 포기하거나 or 아니면 You will wreck your car. 아니면 차 사고를 낼 거예요. 그럼, but, 그런데, what if, 만약 몸보라면 어떨까? 이 언니, 네가 단지 head to, 해야 했다면 어떨까? add, 아 더하기만 하면 돼. 몇 더하기면? 2 더하기 2만 해도 되면 어떨까? while 더하기 you are making에서 you are 생략. 네가 making the turn, 그 좌회전을 하면서 2 더하기 2를 해야 된다면 어때요? 말이 달라지죠? You could do it easily. 그걸 잘할 수 있어요. 그게 뭔데요? 2 플러스 2요. What is the difference? 차이가 뭐야? Between the two tasks, 그두 가지 임무의 차이는 뭘까? 대부분 사람들은 say 말할 거야, 대절이야를. One of the tasks, 그두 개의 일중 하나는 is easy. 아, 쉽다고 말할 거지요. 보호자리 easy. and 그리고 the other, 그 나머지 하나는 hard, oh, 어렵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2 더하기 2는 쉽고 아까 몇 곱하기 몇 그거, 그거는 어렵다고 할 거예요. But 그런데 Daniel Kahneman, 어떤 사람이야? Who? 이분이 won the 2002 Nobel Prize in Economics, 경제학에 상을 받은, 노벨상을 받은 다니엘은 says 말한다. There is more to it. 거기에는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야. 하나는 쉽고 하나는 어려워. 그것뿐만 아니야. Can o man은 말했어요. That. We solve. 우리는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한대요. With. 뭘 가지고? Two very different type of thinking. 두 가지의 굉장히 다른 사고력으로, 사고 유형으로 우리는 문제를 푼다고 해요. 바로 그것은 System o thinking과 system t thinking이에요. Adding 2 w plus t w 이 더하기 2는요 아, adding을 t o add로 해도 돼요. 2 e 더하기 이는요, is done 행해진다. Using system 1. 아, 이거는 system o 을 사용하여. 1번 시스템을 사용하여 행해집니다. 그건 바로 뭐예요? 1번 시스템 부가설명, Fast Thinking, 빠른 사고입니다. That, 그리고 이 사고는 Come to mind 떠올라요. 어떻게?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Fast System을 이용해서 s s y 시스템 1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e 더하기 2예요. But, 그런데, 그런데 먼저 했어. The product... Of 17 and 20 이것에 나오는 산물이란 뜻이고요. 여기서는 결과라고 했지요. 하지만 4 곱하기 17 곱하기 24의 산물은 uses 사용합니다. 뭐를요? 시스템 2를요? 이건 바로 slow, 느리고 deliberate, 신중한 심사숙고하는 thinking이 필요합니다. that 그리고 that 이 신중하고 느린 slow thinking은 너는 연습해야 돼. 시스템 1은 fast, 빨라 intuitive, 직관적이야. and emotional, 감정적이야. it opens, 그리고 이것은 operates, 작동해. 어떻게? automatically. 직관적으로, 자동적으로 작동해요. 그래서 system 1은 빠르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어, 미안해요. It is, 시스템 1은요, helpful, 도움이 돼요. in, 어디서, 익숙한 상황에서, 익숙한 상황에서 도움이 됩니다. When 뭐할 때, time is short. 아 시간이 얼마 없을 때, an immediate action 그리고 즉각적인 행동이 is required 요구될 때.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 반면에. System 2 is slower. 너무 느려. It 그것은 System 2는 requires more thinking. 더 많은 thinking. 사고력을 요합니다. You have to plan ahead. 먼저 계획을 세워야 돼. And consider, 고려해야 돼. 모든 option, 선택들을 고려해야 돼요. System 2는 어려워. 16 곱하기 17. Most of the time, 대부분. We are expert. 우린 전문가예요. 어디에? 어디에? 예. What we are doing? 우리가 하고 있는 거래. 우리가 하고 있는 거에서 우리는 전문가입니다 We believe, 우리는 믿어요. That. our impression. oh, sorry. we believe our impression. 우리의 인상, 우리의 느낌. 여기서 impression 느낌이라고 그랬어. 감정, 감각. 우리는 믿어요. our impression 우리의 인상을 믿어 우리의 감을 믿어 and act 그리고 행동에 뭐에 따라서 desire 음, 욕구 열망에 따라 so 그래서 we use system 1 우리는 1번 시스템을 사용해서 to solve most problem 대부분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System 2는요, watches, 본다, 뭘 봐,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을 쳐다봐요. 우리가 하는 걸 봅니다. In the background, 뒤에서, 우리 뒤에 배경에서, 뒤에서 우리가 하는 걸 쳐다봐. 우리가 하는 걸 보고 있어요. And, 그리고 watches랑 병렬, allows, 자, 뒤에서, background에서 보고 있어. 뒤에서 우리가 하는 걸 보고 있어. and 그리고 allows, 허용해. 시스템 1이 목적어, 목적보어, to control the situation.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있게 allow, 허용합니다. 시스템 2가 takes over, 대체합니다. 가져가요. when, 뭐할 때, 시스템 1이 run into difficulty, 어려움에 run into, 봉착하다란 뜻이야. 어려움에 봉착할 때, 시스템 1이 어려움에 봉착하면, 시스템 2가 takes over, 그것을 장악합니다. Another task of system 2. 또 다른 task 임무 of system 2. 시스템 2의 또 다른 임무는요? is to overcome 극복하는 거야. 모를려 impulse 충동을. and habitual pattern 습관적인 패턴을 of system 1. 자, 이두 가지 1번 충동과 습관적인 시스템 1의 패턴을 overcome 극복하는 게 system 2가 할또 다른 임무야. When, 뭐할 때, 시스템 1이 makes O형식이죠. us 목적 보호, feel overconfident. 우리가 너무 과도한 자신감을 얻을 때, 그리고 뭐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 우리가 아는 것에 너무 과도한 자신감을 느끼는, 느끼고 있을 때, and 그리고 fails 뭐할때 v 여기서는요 make s 랑이에요 시스템 1이 fails 실패할 때뭘 실패해요 인정하는 걸 실패할 때 뭐를 인정해 our ignorance 아 내가 몰랐네 나의 무지를 인정하는 걸 실패할 때 인정을 못할 때 그리고 위치, 이렇게 인정을 못하면, leads, us, 우리가, 도, 목적보어 to make mistake, 실수하게 만들어요. So, take, 자, 시스템2가 시스템1을 장악해요. 자, 자, 장악해요. 뭐할 때? 시스템1이 어려움에 복착할 때. 그리고 또 시스템2, 그 어려운 거 해결하는 친구죠. 얘또 예, 다른 임무는, 충동을 극복하는 거야. And, 그리고, 시스템1의 습관적인 패턴을 극복하는 거예요. When, 뭐할 때, 시스템1이 우리를 너무 과도한 자신감으로 만들 때, and, 그리고 인정하지 못할 때, 내가 모른다는 걸, 내 무지를 인정하지 못할 때, 그리고 위치, 이것이 바로 또 우리가 실수하게 만드는 거죠. 시스템2는요, 이즈 s 입니다 in charge of, 뭐뭐를 담당합니다. second guessing, 미리 예측하기. 그리고 controlling our impulse. 우리의 충동을 억제하기. 통제하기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It. 그것은 system 는 help us to 가능합니다. Think twice. 두번 생각하게 만들어요. 우리의 결정에 대해서, 뭐 하기 위하여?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they, 그 결정이 reasonable. 아, 참 적절한. 합리적인 결정을 다 했구나. 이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우리 결정에 대해서 두번 생각하게 만들어줘요. According to Kenman, Catman, Kenman에 따르면, System 2는요, produce the superior, 훨씬 더 우수한 답을 내요. 어디서? 대부분의 상황에서. As a way. 방법으로서, to live our lives, 우리의 삶을 살아갈 방식으로서, 형용사적용법이죠 그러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한 방식으로서, constant control, 예죠. 끊임없는 통제 by system 2. Two. system 2가 하는 이 끊임없는 통제는 is not necessarily good. 반드시 또 good. 좋은 건 아닙니다. And it is, 그리고 이것은요, 완전히 impractical, 비실용적이야. The best we can do, 우리가 할수 있는 최선은요, is to learn, 배우자, 알자. 첫 번째, 뭘 알아? Recognize the situation. 그 상황을 인지하자. 무슨 상황? Where? Mistake are likely. 아, 실수가 있을 것 같은 그 상황을 인식합시다. and, 그리고 try to 노력하자. avoid this mistake. 이 실수를 피하려고 해보자. when, 뭐할 때, what we are doing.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중요할 때는 이 실수를 피하려고 노력하고요. 실수할 것 같은 그 상황을 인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수 있는 최선입니다. 자, 그래서 4과 먼저 해봤고요. 그 다음 이제 5과의 read-up 같이 갈게요. Some of it, 그것의 일부는 floats in space, 우주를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Much of it, 대부분의 그것은 orbits us, 궤도를 들고 있습니다. You can find it. 넌 이거를 surface of Venus or Mars에도 있어요. And 20 tons of it. 여기죠. 20톤의 이것은 is parked. 적재되어 있어요. 어디에? 아, 문에 있어. What is it? 뭐야? 아, 그것을 O형식이죠. call it. 목적 보호해서. 어떤 아, 사람 우주 쓰레기를 불리고요. Others 어떤 사람들은 refer to it 그 쓰레기를 그것을 space junk라고도 불러요. Both term 둘다 space trash든 space junk든 둘다 identify 설명해 줍니다. 똑같은 물체예요. 그건 바로 man-made 인공의 이걸 뭐예요? Artificial로 바꿀 수 있죠. 인공적인 물질들이야. Remaining in space. 아, 우주에 남아있는 인공적인 물체들입니다. Though, b e they, 이 친구들이 man-made object이요. No longer, 더 이상, serve 기능을 못해도, 무슨 기능, 유용한 목적을 못하더라도, 우주에 남아있는 인간이 만든 object, 물체가 바로 이 space trash space junk. Mankind journey, 우리의 여정, into space. 자, 우주로의 여정은 began 언제요? 1957년에 시작했어요. When? 언젭니까? 그때가 소련이 런치 스푸트니크를 쐈을 때에요. 스푸트니크가 뭔데요? 첫 번째, 인간이 만든, 야, artificial, 아까 m 메이드로 바꿨잖아. 인공적인 위성입니다. Since that time 그때 이후로 more than 4000개 이상의 satellites have been launched. 아, 발사 됐어요. 어디로? into orbit 궤도로. With so much traffic, 그 많은 교통량이 traveling into space. 우주에서 지금 travel 떠다니고 있는 이 많은 교통량으로 인해 is it any wonder? 뭐가 이상해? 대떠하기 만무니. A little trash, 약간의 쓰레기가 has been left behind. 남겨지는 것이 뭐가 이상한 점이야? It is estimated that 대절이야 추적됩니다. 이렇게 많은 쓰레기들, 여기서 trash 주어 아니라 pieces 주어 갑니다. 50만 개 이상의 쓰레기 조각들은 are now floating 떠다니고 있습니다 through our region 우리의 지역 또는 영역에서 어디 태양계라는 지역에서 some of them 그들 중 몇은요? 왜 그들이에요? 50만 개 중에 몇은? are as large as truck 트럭만 해요 while 한편 others 다른 쓰레기들은 smaller than the trucks입니다 뭐보다요? 페인트에 입혀요 시아보다도 작은 스페이스 쓰레기도 있어요. There are a couple of relatively 비교적으로 famous 유명한 쓰레기가 있습니다. One is a glove. 유명한 것 중에 하나야. 장갑이에요. That. 이 장갑은 floated away 떠나갔어요. 떠나녀요. 제미니 4호의 크루 승무원 겁니다. During the 뭐할 때, 첫 번째 우리가 우주를 걸을 때 By US 누가? US 미국의 에스 u t 비행사 The other 또 다른 하나는요. Is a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that. 마이크 콜린스가 잃어버렸던 카메라예요. 주어 동사밖에 없죠. 목적격대 생략이에요. 언제? 제미니 10호에서 Rocket booster, 로켓 추진기 pieces, 어떤 것들, 조각들, they came loose from a spaceship. 잘 체크했어요. 우주선에서 느슨하게 풀려나온 피스들. 1번, 그 조각들. And 3번, 그 particle, 입자들, 무슨 입자 created by, 만들어진 space collision 충돌. 우주 충돌이나 아니면 우주 폭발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 입자들. 얘네들은 동사 are another example 또 다른 예예요. of type of trash 쓰레기의 예야. 무슨 쓰레기 orbiting around 돌고 있는 지구를 돌고 있는 쓰레기의 또 다른 예입니다. at speed 몇 속도로요? 36000 km per hour 시간당 주된 문제는요. 그런 스페이스 트래쉬의 주된 문제는 is 이거야. danger 바로 위험성입니다. 무슨 위험성 that it poses 그것이 제시하는 그것이 뭔데요? 트래쉬. 쓰레기가 제기하는 문제야. 아, 위험성이야. 위험해서 그래. 누구에게?에게입니다. 거기서 지금 작동하고 있는 인공위성에게. and, 그리고 mend, 유인의 인간이 있는 우주선에 부딪히면 큰일 나거든요. 나사는 frequently replace, 교체합니다. space shuttle window. 어떤 window? damaged by. 뭐 때문에 orbiting? 궤도를 도는? 어, paint 조각으로 인해서 damaged, 손상된 윈도우를 교체하는데 그 조각이 손상을 시킨대. 어떤 애는 1mm 였어요. And 그리고 was caused by, 뭐 때문에 일어났냐면, space trash. 자, 우주 쓰레기 입자 때문에 생긴 겁니다. About, 이건 약100 micron 이에요. 되게 작아요. hitting the window, 쓰레기를 강타했어요. 어떻게? 큰 속도로, 높은 속도로. More than likely 아마도 이 파티크 이 작은 입자는 came from 어디서 왔을 거야? Solid 단단한 로켓 모터가 burn 연소되면서 나온 것 같아. 이 작은 것 때문에 큰 손실이 있었대요. Because of the very great speed 그 빠른 속도 때문에 무슨 속도? 속도는 왜 at which야? 이 쓰레기가 이동하는 그 매우 빠른 속도 때문에, small pieces, 작은 조각들, between 1cm 에서 10cm 까지의 이 작은 조각들은요, can break through, 어, 뚫고 갈수 있어요. wall, wow. 와, 우주선의 벽을 뚫고 갈수 있어. and damage, 그리고 우주선을 손상시킬 수도 있어. 이러한 이유로, 사이언티스트, 우리 과학자들은요, have created, 만들었습니다. 우주 감시 네트워크를 만들었어요. ground station, 지상에 있는 지상국은요, track, 추적합니다. 뭘 추적해요? large pieces of space trash. 아, 큰 조각의 우주 쓰레기를 추적해요. So that 그래서 콜라이즌 충돌 누구랑 충돌? 아 지금 현재 작동하고 있는 인공위성이나 아니면 스페이스셔틀 우주 왕복선거의 충돌이 can be avoided 피할 수 있도록 다 추적하고 다녀 future plan. 더 미래의 계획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Cooperative 서로 우리 협력하는 노력을 하자. 우리 같이 협력합시다. Among 누구 사이에? The government 아 정부 정부끼리 여러 가지 나라의 정부끼리의 협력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w h t to stop living stop 더하기 ing 못무하는 것을 막다죠 living trash in space 우주에 쓰레기 남기는 걸 막기 위해 and 그리고 to clean up 자 청소하기 위해 t r a s h 를 어디 있는 우주에 있는 who knows 누가 알겠어요 an occupation 직업 for the near future 아 우리 미래 근 미래에 우리의 직업은 might be 이걸 수도 있어. 쓰레기 수집가라는 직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